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BFS 너비 우선 탐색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비에프에스는 이제 이전에 영상으로 찍었던 깊이우선탐색과 이제 그래프 탐색 방식의 두 축을 이루어요. 그래서 그래프 탐색을 하면은 비에프에스와 디에프에스를 항상 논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에 대한 차이점은 뭐냐, 각각은 어떻게 구현을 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면접에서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너비 우선 탐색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너비 우선 탐색은 이제 최단 경로의 문제로도 풀 수가 있고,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이제 다익스트라, 그 다음에 뭐 플로이드, 뭐 이런 알고리즘들이 있죠. 최단 경로를 계산하는 그런 최단 경로를 계산하는 골격을 이제 너비 우선 탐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 방식은 이제 이렇게 이처럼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각 정점을 방문할 때마다 모든 인접된 정점을 검사를 하고, 만약에 방문을 하지 않았다면은 이제 방문 예정이라는 이라고 기록을 해두었다가 인접한 정점들을 모두 방문을, 방문을 모두 하고 이 방문 예정인 노드를 그 다음에 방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깊이 우선 탐색은 이제 깊이 우선 탐색에서는 계속 깊이 가서 이 해당 정, 정점들을 기-, 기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recursive로 풀거나 아니면 스택을 쓴 거죠. 왜냐면은 이 스택에 쌓아두고, 예, 쌓아두면서 이전의 기록을 남겨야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에프에스는 너비 우선 탐색으로 방문 예정인 정점들을 저장을 해야 되는데 스택은 맞지 않겠죠, 당연히. 왜냐면은 스택은 이전의 정점의 기록을 남겨놓는 느낌이니까요. 그래서 너비 우선은 해당 노드에 인접한 노드들을 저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큐를 사용을 합니다. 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큐는 이제 push pop을 쓰죠. 그래서 이 인접한 노드들을 큐에다 다 넣는 거예요. 방문하지 않았으니까 방문 예정인 애들을 이 큐에다가 밀어 넣고 방문할 때마다 하나씩 빼는 거죠. 스택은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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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부터 빠지는 게 특징이죠. 큐는 먼저 넣은 녀석이 먼저 빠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비 우선 탐색은 큐를 이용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비 우선 탐색에서는 이 노드들의 상태를 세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하는 것을 이해하고 코드를 보면은 훨씬 더 쉬워요. 그래서 아직 발견이 안 됐다. 이 말은 이처럼 그래프가 있을 때 이런 노드는 아직 발견이 안 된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쪽 이게 스타트라고 하면은 발견된 노드들은 어? 발견된 노드들은 이런 노드겠죠. 아, 이, 이 노드가 발견된 노드죠. 그리고 두 번째 노드는 발견이 됐지만 방문 no. 그런 노드들은 아직 발견하지 않는 노드, 그리고 발견은 됐지만 방문하지 않는 노드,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방문된 상태. 만약에 음 제가 얘를 이렇게 들었으니까 이렇게 들은 게 더 좋았겠네요. 노드가 있을 때 지금 현재 이, 어, 이 노드에 있다고 생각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미 방문된 노드들은 이 두 개의 노드일 거예요. 그리고 발견은 됐지만 방문되지 않은 노드는 이 노드일 거예요. 물론 어떻게 동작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동작 방식은 일 번이고 이 번 노드를 방문했다는 가정하에 지금 세 가지로 분류를 한 거예요. 아직 발견되지 않은 노드들은 이런 노드들이겠죠. 아직 탐색되지 않았으니까. 이처럼 세 가지의 상태로 남, 나눈 다음에 코드를 보면은 확실히 문제가 쉽습니다.
일단 그 디에프에스가 어, 비에프에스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를 살펴볼게요. 그래서 BFS 알고리즘 지아이에프라고 하면은 구글에 이렇게 움직이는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상황마다 비에프에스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예를 보면은 음, 맨 왼쪽에 위에 있는 걸 볼게요. 일, 이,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사실 그래프보다 약간 트리 같긴 한데 이 이쪽에서의 비에프에스는 일 번 방문하고 이, 삼, 사 방문하고 다음 노드 방문하고 다음 노드 방문합니다. 그냥 비에프에스를 설명하니까 디에프에스를 한번 봐볼게요. 디에프에스는 이렇게 동작해요. 방문했고 이런 식으로 확실한 차이가 있죠. 비에프에스는 녹색, 디에프에스는 파란색으로 비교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동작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 이해를 했으니까 저희가 이제 세 가지 단계를 설명했죠. 이게 참 이상하게 들어갔네요. 이 세 가지 상태에 따라서 어떻게 구현을 하는지 함께 보면은 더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한번 봐볼게요. 자, 코드를 보면은 일단 메인부터 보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봐야겠죠. 그래서 A, B, C, D, E, F라는 간선들이 있고 A는 B와 C에 연결되어 있고 B는 A, D, E와 연결이 되어 있고 C는 A와 F에 연결이 되어 있고 D는 B에 연결이 되어 있고 E는 B와 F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F는 C와 E에 연결이 되어 있네요. 지금 이 자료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호출할 함수는 두 가지예요. 비에프에스와 BFS path. Path는 이제 최단 경로를 구할 때 이 A와 F를 연결하는 간선들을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간선들을 어떻게 화면에 뿌려줄 수 있는지에 대한 함수이고, 비에프에스는 이제 탐색할 때 사용하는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비에프에스의 이 A, 그래프와 A, 이 그래프와 이 A를 넘겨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봐볼게요. 그래서 비에프에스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여기에 그래프와 스타트점에 A를 넘겨줬어요. 그래서 이 A가 이제 여기서 스타트점이고, visited 똑같아요. visited 방문을 했는지 보고 이 Q는 스타트부터 들어가겠죠, 당연히. 저희가 아까 전에 인접한 방문할 방문 예정 중인, 여기는 방문 방문 예정 중인 노드를 저장. 그리고 이 visited는 방문했, 방문한 노드 저장. 그리고 발견하지 않는 노드는 나머지 노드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 아까 세 가지 상태를 확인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Q에는 지금 여기가 이제 Q가 되겠죠. Q에는 일단 A라는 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A를 팝을 하면은 이 N이 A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N, A가 방문을 했는지를 보는 거예요. A는 방문을 하지 않았어요, 아직. 그래서 A가 방문된 노드라고, A는 방문한 노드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Q에다가 이 A와 연결된, 연결됐고 방문하지 않은, 자, 이게 방문된 노드잖아요. 근데 방문된 노드를 빼버렸어요. 여기서 이 set의 그래프의 N은 그래프의 A죠. 이 말은 B와 C예요. B와 C. B와 C를 갖고 있고, 이 visited는 방문한 노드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방문한 노드를 뺀다는 거는 이 말이에요.
A라는 정점에서 연결된 정점들, 여기선 비씨겠죠? 비씨에서 방문하지 않은 애들을 빼. 그럼 보면은 이 A에서는 B와 C가 방문을 아직 하지 않았잖아요. 여기 지금 스타트고 B와 C는 아직 방문하지 않았어요. 그 하지만 발견된 노드예요. 얘네 둘은 이제 발견된 노드. 그럼 발견된 노드는 어디에 저장을 해야 한다고 했죠? Q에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Q에다가 넣는 겁니다. 여기 Q에다가. 그래서 A라는 거는 이미 빠졌어요. 근데 이제 B와 C가 들어오겠죠. 자, 다음은 어떤 노드를 방문할까요? B겠죠? B. 자, 이제 B 방문한 노드로 갑니다. 그럼 방문됐으니까 visited에 넣겠죠, 다시. 방문된 거니까 B를 넣고 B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B와 연결된 그래프는 뭐야? 이제 여기가 B가 되겠죠. 여기가. 여기가 이제 B가 되고 B라는 정점에서 연결된 정점은 뭐야 하니까 이제 A와 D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A와 D. 아, B가 E도 연결됐네요. E. A, B, D, E가 나오고 방문한 거를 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방문한 걸 보면은 A와 B입니다. 그러면 이 A가 날아가겠죠? 여기 A가. 왜냐면 얘는 이미 방문한 정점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D와 E가 발견이 된 거예요. 자, D와 E가 발견됐습니다. 그럼 발견되면은 이제 방문 예정 중인 노드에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B와, 아, D와 E를 넣어줍니다. 아이고. D와 E를 넣어줘요. 자, 그러면은 B도 팝됐으니까 없어졌죠. 다음은 이제 C 노드가 동일하게 B에서 돌았던 거를 같이 돌면 돼요. 그래서 아까 C가 방문 예정 중이었는데 이제 방문을 했죠. 그럼 이제 C와 연결된 애는 누구야? 이제 F랑 A네. A와 F야. 연결된 게 A와 F야. 근데 A는 방문을 했어. 그러니까 H O. 그럼 F는 방문 예정 중에 또 노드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방문 예정 중이면은 Q에 넣는 거죠. F를 넣습니다. 그리고 C는 이제 visited가 돼버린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돌다 보면은 모든 정점이 방문을 할 거예요. 그리고 종료 조건은 이 queue가 비어 있으면이에요. queue가 queue의 값이 없으면. 그러면 이제 F도 갈 거고 E도 갈 거고 D도 갈 거니까 여기는 이제 A, B, C, D, 뭐 E, 뭐 F 다 찾을 거고 여기도 이제 F, F가 들어왔으니까 F 이제 이 C도 뭐 pop되고 D도 pop되고 E도 pop되고 F도 pop되다 보면은 이 queue가 이제 비어 있게 되겠죠. 나는 이제 empty야. 그러면 종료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path를 함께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DFS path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시작점과 끝점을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A를 줬고 여기는 F를 줬습니다. 그러면 똑같아요. 여기다가 Q에다가 이동한 정점을 함께 입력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Q에는 이전에는 이렇게 넣어버렸어요. A와 B와 C와 D를 넣어줬는데 이제는 이 A만 넣는 게 아니라 A와 간선을 함께 넣어주는 거예요. 그냥 이해를 쉽게 위해서 여기다 그냥 쓸게요. A라는 걸 함께 저장을 합니다. A와. 자, B는 어디서 왔을까요? B는 A에서 왔겠죠? 그러면은 이 B는 A에서 왔고 B야. 자, 그럼 여기 C를 저장할 때는 C고 얘는 A와 C로 에서 오는 거야. 이렇게. D는 A와 B와 D를 거쳐서 온 거야. 이렇게 저장을 함께 Q에다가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Q에서 pop을 하고 보면은 아까는 기존에는 이제 A라는 하나만 나왔을 텐데 이제는 A라는 path도 함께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 A라는 걸 이미 저장을 했으니까. 그래서 사실 여기 append를 할 때 이쪽에 path만 더해주면 됩니다. Path와 자기 자신. 기존 경로와 자기 자신을 붙여주기만 하면은 이제 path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꼬리 이 n이 됐을 때 path를 추가를 하면은 이 result에는 이 result에는 A와 F를 이동하는 모든 정점에 대한 뭐 B, 이거는 제가 임의로 쓸게요. 뭐 이런 식으로 F 이쪽에 여러 가지 리스트의 경로가 나오겠죠. 이 중에 가장 짧은 F 이 삼이 이 아래에 있는 그래프에서 최단 경로가 됩니다. 네, 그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코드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 그래프 탐색에 대한 시간 복잡도는 어떻게 되나를 계산하면 돼요. 시간 복잡도는 사실 디에프에스나 비에프에스나 동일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인접 리스트로 했는지 인접 행렬로 했는지의 차이인 거예요. 인접 리스트의 경우에는 여기서 보면은 모든 정점에 대해서 비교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정점 그리고 모든 정점에 대한 간선만 비교를 하면 돼요. 인접 리스트에서는. 그러면은 간선만 비교를 하면 되, 비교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시간 복잡도가 나오게 됩니다. 인접 행렬은 모든 정점에 대해서 비교를 해야 되고 또 그 모든 정점에서 자신과 연결된 모든 정점을 다 확인을 해야 되는 비용이 있어요. 그래서 표현하면은 Big O의 간선의 이제 제곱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디에프에스의, 아, 비에프에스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 전체 소스 코드에 대해서는 제가 링크를 아래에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